안녕하세요, 돌빙입니다. 이게 저희 트랙스에 지금 쓰고 있는 연장 키트입니다. 그런데 저희 볼트 이브이가 뭐 전기차니까 히터랑 에어컨 마음껏 켤 수 있고 또 공간도 뭐 저한테는 <laughs> 그렇게 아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조금은 더 연장됐으면 좋겠어 가지고 이 키트가 볼트 이브이에 호환이 될지 지금 시험적으로 한번 깔아보려고 합니다. 음, 앞에 판은 저 앞쪽으로 최대한 밀어서 일, 이 열 사이 공간 해결할 수 있게 넣어보고, 이게 트랙스 맞춤이다 보니까 오히려 남아버리는 상황이 편해졌다, 설치가. 오, 괜찮겠는데? 일단 이쪽 일, 열 사이 공간 해결했습니다. 이게 문제입니다. 왜냐면 트렁크 폭은 트랙스보다 일 센티미터가 작으니까 아, 안 들어간다 이거. 하하. 그래서 제가 이거 버리는 옷인데 가져왔거든요. 차에 흠집나면 안 되니까 이쪽 먼저 꽂아주고 여기는 쑥 밀어주면 되네. 이 상태에서 아, 뜨네. 트랙스는 이 트렁크 끝부분이 턱이 거의 없어가지고 이쪽에가 간섭이 없었는데 볼트는 이쪽이 조금 경사가 있어서 이게 간섭이 있어서 지금 뜹니다. 하지만 의지의 한국인 다 이럴 줄 알고 혹시 몰라가지고 이걸 하나 가져왔거든요. 요가 매트. 이거를 깔아서 차의 손상도 좀 막고 음, 뜨는 부분 지지도 좀 해줄 수 있게 이렇게 깔아주고 펼쳐주면 어, 괜찮겠는데요? 오? 아, 오히려 작네 키가. 빠지겠다. <laughs> 아, 이거는 뭐 돌 같은 거 공가 공구는 거 뭐라 그러더라, 돌 같은 걸 개어가지고 여기 밑에 받쳐주면 될 것 같아요. 시험 삼아 해보는 거니까. 오, 이 범퍼 모양은 안 맞지만 오, 괜찮은데? 짜잔. <laughs> 이게 트랙스랑 볼트랑 크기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호환이 됐습니다. 이런 쪽에가 지금 경사가 완전히 평탄화가 안 되고 살짝 불안하고 저쪽 부분을 좀 메워줘야 된다는 과제가 있겠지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저 앞에 판 같은 경우는 일, 이 열 사이 공간이 굉장히 커가지고 메워주는 게 관건이었었는데 뭐 이 정도면 확실하게 잘 메워진 것 같아요. 한번 누워보겠습니다. 어? <laughs> 어, 편하다. 아니, 여기 빈 것도 딱히 해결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엉덩이가 여기 와가지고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대박인데? 야하!
아, 전기차 차박이다. <laughs> 야, 아, 이거 너무 쓸만하다 이거. 아우, 그 구독자 땡땡땡님 너무 감사합니다. 이 볼트 컨텐츠에도 이걸 활용할 수 있다니. 이제 뒤에 연장 텐트가 어떻게 또 소환될지 모르겠지만 사실 텐트는 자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든 대충 치면 되니까 뭐 이 정도면은 호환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요즘 밤에 날씨가 좀 쌀쌀해가지고 그 우리가 옛날에 쓰던 유에스비 전기장판을 다시 꺼낼 때가 됐는데 그럴 필요 없이 지금 충전도 하고 있으니까 히터 빵빵 틀고 한번 하룻밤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십오 퍼센트에서 끊겠습니다. 삼십이 분.